오늘은 자 이제 서브를 보세요. 자, 보시면 서브를 이제 여기로 넣을 거예요. 아니, 여기. 아니, 포핸드 서브. 자, 미들 라인과 백사이드 중간. 여기서 넣어야 돼. 이렇게 서야지. 아니, 이렇게. 그렇죠. 왼발 앞으로요. 네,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이제 여기서. 이제 저기 제 라켓 보고 넣어보세요. 그렇지. 네, 계속. 자, 저거 맞춰보세요. 그렇지. 자, 근데 여기서 내가 저걸 맞추려면 이제 볼을 토스했어요. 내가 여기를 지금도 어떻게 보면 여기 중간 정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 하나, 둘, 이렇게. 이 정도. 그리고 내가 토스했어. 맞을 때 다시 무릎 구부려줘야지. 그렇지. 다시. 내 명치 약간 밑에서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치 밑에서. 그렇지. 잘했어요. 자, 다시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직선 코스죠. 다시 툭 누르면서, 누르면서. 자, 봐봐. 여기 맞춘다고 생각해야 돼. 다시 중간. 자, 다시. 봐. 여기 맞추니까 열로 가죠? 요 정도 맞춰야지. 그렇지. 좋아. 자, 다시. 자, 다시. 너무, 보세요. 너무 빨리 맞춰. 자, 하나, 다, 무릎 숙여보세요. 자, 뛰었어? 요 정도? 봐. 요 정도. 자, 요 정도? 요 정도 맞으면은, 자, 보세요. 한 요 정도 맞아야 저기 맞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한 요 정도에서 맞아. 내 명치 정도에서 맞춰서. 봐. 자, 다시 조금만 더. 오케이. 좋아. 자, 스톱. 자, 그럼 커트 서브를 내가 직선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여기 똑같은 자세에서 여기로 넣어야 돼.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 맞고 가야 돼요.
아니, 근데 이제 내가 절로 넣으니까 한 요 정도 맞겠죠?
아, 여기 넘어가도
단식이니까. 그래요. 그렇죠. 보세요. 자, 내가 여기서 보세요. 자, 하나, 둘, 오. 어디쯤 맞나 봐봐요. 자, 내가 절로 보내야 되니까 요 정도 맞아. 한 요 정도 맞죠? 여기, 여기. 내 명치 밑에서, 명치 정도에서 맞춰서 볼이 너무 뜨면 너무 빨리 맞히는 거야, 지금도. 자, 그리고 내가 절로 보내는 거니까 하나, 둘, 약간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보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똑같은 자세에서 넣어야 상대방이 어디로 넣을지 모르겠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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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좀 더, 자, 여기를 바라봐요, 이쪽. 아, 봐. 열로 오잖아. 그렇지. 과감하게. 자, 과감하게 여기로 넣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보세요. 자, 저 보고 넣어보세요. 저 보고. 그렇지. 더. 열로 넣는다. 그렇지. 그래, 한 요 정도, 요 정도 맞춰. 그렇지. 자, 요 정도 맞춰, 요 정도. 더, 더, 더 이쪽으로.
그렇지. 이제 왔네. 됐어요. 봐, 되잖아. 그쵸? 그렇지. 자, 좋아. 그렇지. 오케이. 자, 좀만 더. 그렇지. 자, 스톱. 자, 이제 여기. 자, 여기, 여기. 그렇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들 라인 중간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럼 나도 한 요 정도 맞춰야지. 코스에 따라서 내가 맞추는 내 부위가 틀린 거죠. 그렇지. 내 탁구대 앞에 어디를 맞춰야 된다. 이걸 조금. 그렇지, 그렇지. 예, 좋아. 맞잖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볼이 바운드가 너무 뜨면은 내가 맞는 순간에 여기서 무릎을 구부려 줘야 돼. 그래야 바운드가 낮춰지는 거예요. 예. 볼을 짧게 놓는 거는 내 명치나 명치 밑에서 맞히는 게 맞아. 다시. 다시. 자, 이제 스톱. 자, 제가 볼을 자, 하나씩 드릴 거예요, 이제. 아니, 서브권 가져가세요. 커트 서브를 아까 연습한 대로 이제 여기다 넣어요. 커트 서브 넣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커트를 드리면 커트를 다시 해. 그냥 커트 주면 이제 바로 드라이브 할 거야. 그래서 이제 생각하세요. 자, 이제 서브를 넣었어. 자, 봐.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자, 근데 이제 서브가 제가 분명히 여기로 넣는데 절로 가네. 예, 안녕하세요. 자, 그렇지. 커트. 하나, 둘. 봐, 이제. 하고, 이제 바로 내려가줘야 돼. 지금 커트도 내가 서브 넣고 커트했는데 이게 또 틀어져 있어. 바로바로 잡혀야 돼. 아셨죠? 자, 감을 빨리빨리 잡는 것도 중요해요. 넣었어. 자, 커트. 자, 드라이브. 옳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자, 기다려줘야죠. 다시. 자, 다리 넣고, 들어가고, 내려가고. 봐, 안 됐다, 안 됐다. 내려가면서 오른쪽 무릎에서 내가 포핸드 커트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각을 주고 쭉 올라가야 되죠. 다시 서브 넣고 3구 하고 그 다음 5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자, 넣고. 자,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야 돼. 이렇게 하고 기다려. 볼을 가야 돼요. 그쵸? 아, 근데 서브 토스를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내려가도 이것도 아웃이에요. 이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폴트 주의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커트. 내려가. 오, 좋아, 좋아. 예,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준비.
자, 좋아. 커트. 자, 하나, 둘. 다시, 다시. 네, 좋아요. 서브 넣고, 자, 커트. 자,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렇지. 근데 내려가고 올라가는데 스윙이 약간 여기에 있거든요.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야 내가 상대한테도 내 탑스핀을 줄 수가 있어. 기술적으로. 스핀을 놔도 상대한테 보내야지. 자, 커트 들어가고. 그렇지. 쭉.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번에 너무 늦었다. 아, 잘 기다렸는데 너무 기다렸어. 다시 넣고, 자, 커트하고, 자, 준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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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서브도 하고 커트를 했잖아요. 여기까지는 봐야 돼. 그냥 이게 감으로 걸면 안 돼, 드라이브는. 여기 넣고, 자, 커트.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봐야 돼. <clears throat> 다시. 자, 다시. 서브 넣었어요. 자, 커트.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서브를 넣고 3구째에서 커트를 하고 이제 5구에서 드라이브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브의 시작이 1구거든요. 제가 2구니까. 그렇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봐봐. 서브를 넣는데 1구야. 2구, 3구에서 바로 드라이브를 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서브를 넣고 들어왔어. 바로 드라이브. 바로. 자, 서브를 넣었어. 다시, 다시. 그러니까 동작이 아까보단 조금 빨리빨리 해야 돼. 들어왔어. 바로. 근데 이제 내가 서브를 넣고 들어왔다가 한번 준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상대가 여기를 안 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빼면 돼. 지금 잘했어요. 넣고, 아이고, 다시, 다시. 자, 서브 확실하게. 자, 하나, 바로, 바로잖아. 3구 드라이브라고 했죠. 준비. 자, 넣었어. 아이고, 천천히. 자, 바로. 그렇지. 근데 좀 불안해. 좀 내려가야 돼. 그쵸? 그러니까 내가 넣고 준비했다가, 그쵸? 자, 준비했다가 바로. 그렇지. 내려가다 말았어. 내려가다 말았어. 자, 좀 더 내려요. 좀 더. 그렇지. 내려가야 돼. 네. 자, 준비. 안녕하세요, 원장님. 자, 커트하고. 아유, 제가 잘못 줬다. 인사하다가 까먹었다. 안녕하세요. 자, 어떻게 보면 내가 서브를 넣고 여기서 바로 드라이브를 한다는 것은 선제 공격이에요. 바로 서브 넣고.
아니, 그치. 내가 만약에, 보세요. 서브를 넣고 들어왔단 말이야. 제가 스윙을 내릴 때 포핸드 커트 하는 것처럼 내리라고 했잖아. 만약 짧게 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커트해야지. 응. 아니면은 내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했다가 다시 들어와서 이 플릭이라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진도 나가서 배워야 돼.
아, 여기서 뭐 하는.
플릭 공격이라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더 지나서 이제 진도를 배워야 돼요. 자, 서브를 넣었어. 자, 바로 드라이브. 그렇지. 지금은 이제 드라이브 실수가 많으니까. 자, 준비했다가 다시. 자, 안 들어온 줄 알았어. 넣고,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제가 받으면, 그렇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포핸드, 백핸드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준비하고, 자, 다시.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한번 잡고. 준비. 서브 넣고, 하나, 둘, 셋. 그렇지. 보에서. 아셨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수고했습니다.